용호의권 세계 일 위. 어, 세계 일 위야. 아, 동네 일 위 아니야. 나를 용호의권 원을 총 전적으로 이긴 사람은 <clears throat> 여태까지 아무도 없었어. 총 전적으로 말이지. 아무도 없어. 나를 총 전적으로 이기는 사람은. 처음에는 간단하게, 어, 일단 뭐 킹으로 간단하게, 어, 잡숴줄게. 어, 내 주캐는 리하고 미키인데 미키는 정말 안 해. 자, 하는 거 봐라. 아유. 어, 왜? 내가 아파. 내가 뭐 맞니? 넌 이노무 스프라이크 공격이나 맞아. 정신없는 이노무 스프라이크. 자, 정신없지? 정신없어? 뭐하니? 뭐하니? 어. 뭐해? 뭐하니? 뭐하니? 뭐해? 뭐해? 어. 뭐해? 아, 괜찮아. 응. 자, 괜찮아. 요렇게. 자, 나한테 이거 걸리면 끝장나는데 내가 뭐 하나. 자, 걸렸네? 뭐해? 뭐해? 뭐하니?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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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해? <laughs> 자, 이렇게 간단하게. 음. 아, 요거 게임이 되게 간단해가지고, 어, 되게 단순해가지고 이거 거의 심리전이야. 그러니까 여러분 좀만 연습하면 할 수 있어. 어, 아이, 뭐하니? 왜? 뭐해? 자, 이노무 스파익 맞을래? 어? 이노무 스파익 좀 맞아야겠네? 아이, 괜찮아. 그래도 좀 하던 애야. 어? 이노무 스파익 맞아야겠어? 어, 괜찮아. 어. 아, 괜찮다. 아, 이런 거 안 통해. 쇽, 쇽, 샥. 이노, 이모, 이노무 스파이크라고. 자, 내 주캐는 리하고 미키인데, 어, 나머지 캐릭터는 그냥 장난으로 하는 거지. 장난으로 하는 거지. 장난으로 하는 중이야. 아, 괜찮아. 그래도 이길 수 있어. 아, 이게 아니, 괜찮아. 내가 주캐가 리하고 미키거든. 나머지 캐릭터는 그냥 뭐, 그냥 주캐가 아니고 장난으로 하는 중. 어? 아니, 아니, 장난으로 하는 중이야, 지금. 어, 장난으로 하는 중이야, 지금. 괜찮아. 아이, 장난으로 하는 중이라서. 자, 내가 지금 장난으로 하는 중이야. 자, 아, 자. 아직 내가 주캐를 안 고를게. 아니, 아니, 총 전적을 보면 돼. 뭐, 아, 총 전적을 세면 돼. 자, 일단 그러면 내가 주캐를 한번 보여줄게. 어. 주캐를 할 때 어떤, 어떤 현상이 일어나나 그걸 보여줄게. 어, 아니, 아니, 봐봐. 어, 주캐를 할 때 과연 어떤 현상이 일어나나 잘 봐. 어, 어떤 현상이 일어나나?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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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니, 괜찮아. 아니, 괜찮아. 아이, 괜찮아. 괜찮아. 어.
어, 괜찮아. 자, 아니. 아니, 가만히 있어봐. 잠깐만. 아니, 괜찮아. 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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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총 전적을 따지면 돼. 내가 총 전적으로 한 번도 진 적이 없어. 세계 일 위야, 맞아. 뭐 해봐. 유계캔 하려고? 뭐해? 뭐? 뭐 하니? 아, 뭐해? 왜 가만히 있어? 아이, 뭐 하는 중이야, 지금? 어? 장난해? 어? 장난해? 뭐, 아, 밑발차기 안 통한다고. 뭐 하냐고, 지금. 퍼펙으로 다시 응수해줬어. 아니, 세계, 아니, 총 전적을 봐. 어? 뭐, 유계캔 해봐. 유계캔 해봐, 그지야. 응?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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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하는데? 어? 유계캔 통해? 안 통해? 걸렸어. 어떡할 건데, 니가? 어? 어? 안 통해. 뭐 하는 거냐고, 지금? 어? 어? 뭐해? 안 돼. 자, 뭐해? 아, 뭐해? 장난해? 어? 장난해? 하단이야. 자, 이번엔 뭘까? 어, 우악이야. 가까이 와봐. 너가 맞지? 아이, 괜찮아. 아, 용언한문 안 통해. 어디 용언한문 하려 그래? 어? 어? 뭐해, 이렇게 간단하게. 간단하다고. 어, 어 세계 일위야. 이렇게 주캐로 하면은. 어. 하지만 내가 얘는 있잖아. 아, 얘 하는 애야. 자. 자, 이번에는 딴, 내, 이번엔 내가 좌누로 해볼까? 어. 좌누로 한번 해보지 뭐. 어, 내가 이번 좌, 못하는 캐릭터로 놀지 뭐. 해봐. 뭐하니? 어? 어? 뭐하니? 어? 뭐해? 뭐 해봐. 뭐 하려고? 해봐 뭐. 아, 이런 거 안, 자, 괜찮아. 메가파, 메가파 좀 맞아 정신 차리지? 아, 이거 좀 하지만 너 어쩔 수 없어. 어, 아이, 자, 자, 내가 주캐로 하면은. 하지만, 메가파, 메가파. 뭐해, 진시구다 통하냐고, 뭐하냐고, 지금! 어, 뭐해, 장난해? 자, 메가파! 요렇게. 귀엽는 메가파로 이렇게 간단하게. 어. 아이, 세봐. 총 전적을 날 이길 수 있나? 못 이겨! 어. 응? 음, 괜찮아. 괜찮지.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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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데? 뭐해? 어? 뭐해? 장난해? 장난해? 어? 장난하니? 장난하니? 아이, 야, 장난하니? 어? 어? 뭐하니? 장난? 라인잡 맞을래? 어? 자, 이거는 어쩔 수 없었어. 왜냐면 delay 이상 맞을 수밖에 없는 거였는데, 어, 괜찮아. 못하면 내가 저기 주캐하면 끝나니까. 어.
아니, 아니, 총 전적을 봐봐. 어. 아니, 좀, 그 용의권 하는 애들이 좀 기어 들어오네. 어. 야, 용의권. 뭐하니? 메가파 정신없니? 메가파 정신없니? 뭐하니? 어? 장난하니? 어? 뭐하니? 뭐해? 왜? 뭐하니? 자, 괜찮아. 아, 뭐하니? 아이, 괜찮아. 아, 괜찮아. 자, 괜찮아. 자, 메가파 좀 맞을래? 자, 뭐, 왜? 용은 안 말라고? 용은 안 말라고? 용은 안 말라! 자! 내가 지금 수, 순간적으로 뭐, 그, 그, 알았어. 다시 주캐로 가죠? 아유, 총전적을 봐야지. 아니, 이 위 아니고. 자, 아, 미키는 내가 진짜 안 할게. 미키 하면 얘 하기 싫어져. 얘 미키 하면 하기 싫어지는데? 미키, 아이고, 아, 미키 안 하려고 그러는데 왜 미키를 골라? 아이, 그래. 뭐, 네가 미키 하면 이겨? 어? 어? 네가 미키 하면 이겨? 잠깐만. 아, 아, 음, 그렇구나. 자, 아, 자, 괜찮아. 어? 어디 그냥, 어? 아무것도 아닌 게, 어? 응? 아이, 어, 통하니? 통하니? 어? 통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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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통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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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게 헤닝, 아이, 괜찮아. 이제 안 봐줄게. 어. 총 전적을 봐. 아니, 왜, 아, 얘가 좀, 용의권 좀 하는구나. 하니, 한, 하는구나, 좀. 근데, 총 전적을 봐야 돼. 자, 왜 이러지? 아, 치사하게 뒤를 뺏고 자빠지냐고, 고지가. 뭐 하냐고, 응? 아, 용의권은 한 애, 하는 사람이구나. 하지만 나한테 안 통하지? 응? 뭐하니? 헤닝 뭐 통하니? 통해? 어? 통해? 뭐하니? 통하니? 뭐하니? 장난하니? 어? 뭐하니? 뭐하니? 이렇다고! 집까지 뭐 미키 하면 이기냐고! 응? 아니, 총 전적을 보라고! 응? 뭐 집까지 미키를 하면 이기냐고! 어? 봐봐! 정신없다고! 응? 응? 뭐 하냐고! 응? 장난하냐고! 응?
아! 자! 아! 알았어! 알았어. 다시 미키로 해줄게. 내가, 아, 얘가 좀 하는구나. 아, 이제 왔구나. 이제 좀 하는 애가 왔구나. 자, 이제 안 봐준다. 자, 내 이제 안 봐. 아, 리 참나 기가 막혀서. 지가 뭐 리하면 이긴, 와, 어이가 없네. 야, 니가, 니가, 어? 리하면 니가 이기니? <laughs> 하, 나 어이가 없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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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니, 니가? 이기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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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니? 어? 하, 나 기가 막혀가지고. 이기니, 니가? 어? 어? 뭐하니, 지금? 어? 뭐 이기니, 니가? 이기? 이기니? 이기니? 이겨? 어? 뭐해? 어? 야, 하나 기가 막혀가지고. 어? 아, 뭐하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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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아, 그 좀 하는 애가 드디어 왔구나. 내가 용호일권 원을 하도 안 해서 그러는데, 자, 이제 조금, 어, 이제 조금, 아, 참나. 집중해야겠네. 아, 좀 하는 애야. 하는 꼬라지가 하는 애야. 자, 좋았어. 아, 좀 하는 애가 왔는데, 어, 아, 괜찮아. 아, 아니야, 아니야. 그, 그렇지만 내가 충분히 이길 수 있는 애야. 하는 애구만, 용호권은. 어? 어? 안 통해. 뭐 하는 거야? 뭐 하냐고, 지금. 어? 아? <laughs> 아, 뭐 하냐고, 뭐. 맞니, 내가? 네가 그거 하면 맞니? 맞아? 이렇다고! 어. 아이, 좀 하긴 하네. 아이, 좋아. 자, 정말, 어, 오랜만에 좀 하는 애가 들어왔어. 전적 세고 있어. 전적 세고 있어. 왜, 미키밖에 안 되겠니? 미키 아니면 안 되겠어? 어? 그냥 리로 계속 해줄게. 전적 세. 이 대 삼이야. 십 선승제 갈게. 응? 전적세. 뭐? 인샤 안 통한다고 인샤를 왜 하냐고. 난 이거나 맞으라고. 어? 안 통한다고. 일단 내가 동점까지 만들어 놓고 리를 안 할게. 리야. 내가 리나 미키 하면은 정말 하기 싫어지지, 이렇게. 아, 좀 하는 애가 왔지만, 어.
어, 그래, 뭐하니? 신기하니? 힘드니? 하기가 싫어졌니? 싫으니? 싫어? 싫어? 하기가 싫어졌어? 어? 왜 정신이 없어 지금? 정신이 막 없고 그러지? 어? 응? 막 정신이 없고 그러지? 잉샤 안 통하지? 아씨! 괜찮아. 아니, 괜찮다. 자, 괜찮지. 아, 왜? 억! 억! 이런 거 되니? 통하니? 잉샤가 통하냐고! 전적세 봤지? 좋아, 삼 대 삼이니까만 다른 캐릭으로 한번 해볼게. 내가 미키는, 음, 진짜 웬만하면 안 고를게. 미키 고르면 상대가 하기 싫어져. 어. 뭐, 류 한번 골라보지. 음. 뭐하니? 장난해? 응? 장난해? 장난해? 응? 장난하니? 응? 뭐? 뭐? 장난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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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장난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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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니? 장난하니? 어? 뭐하니? 장난해? 어? 장난해? 뭐하니? 장난하니? 장난하니? 이렇다고? 십 선 할 거야. 오래 할 거야. 십 선으로 가봐. 총전력은 날 이길 수가 없어. 어. 내가 잘하는 거야. 얘가 못하는 게 아니고 얘 좀 해. 하지만 나를 이길 수는 없어. 이렇게. 어? 이렇게. 유계캔 안 통한다고 뭐 하냐고. 장난하니? 어이가 없니? 왜? 왜? 역가드가 너무너무 이상하니? 힘드니? 아, 이건 어쩔 수 없었어. 이건 어쩔 수 없었어. delay상 맞을 수밖에 없었어. 잘가, 잘가. 전적세? 음. 음. 왜? 나 이번에 저기 킹으로 한번 해줄게. 어. 내가 동점이 되면은 미키로, 미키로 할게. 어. 어? 이놈의 스트라이크. 어? 이놈의 스트라이크라고? 뭐 하냐고. 뭐 하냐고. 너 걸렸어! 자, 어떡할 거야? 어떡할 건데? 자, 어떡할 건데? 그래, 그러고 있으라, 계속. 한없이 그러고 있어. 어떡할 거야?
아, 뭐해? 장난해? 어? 장난하니? 어? 장난하니? 어? 장난해? 용호난무하니? 삼 대 사 아니고 지금 사 대 삼이라고. 뭐 똑바로 세라고. 내가 이기고 있다고. 사 대 삼인데 뭐 갑자기 뭐 바꾸고 있어. 지금 사 대 삼으로 이기고 있구만. 지금 내가 삼 연승이고 처음에 이겼잖아. 사 대 삼이지. 똑바로 세라고. 아이, 말하다가 지금, 지금 말하다가 지금. 뭐 여기 왜 들어왔어? 왜 들어왔어? 왜 들어왔어? 왜 들어왔어? 왜 들어왔어? 왜 들어왔어? 하하하하하. 아하하하. 자, 오 대 삼이야. 어. 자, 이번에는, 아, 누구로 할까? 잔으로 할까? 잔대잔? 아이, 좋아. 잔대잔 좋지. 어. 오 대 삼이라고. 흐어, 흐어. 아, 얘 좀 해. 좀 해. 하지만 나한테 안 되지. 라인자파. 아, 야, 라인자파 이건 차단 막기 불가능인데. 응, 괜찮아. 아, 좀 하는 애야. 어, 하는 애야, 하는 애. 자, 요렇게 이겼어. 아예 하는 애야? 어. 이중 열풍권이 뭐야? 아이, 좀 하는 애가 오랜만에, 그래, 오랜만에, 어. 오랜만에, 오랜만에 하는 애가, 아이고, 몇 년, 정말, 아주 정말, 어, 엘가파 안 통하지. 라인자파! 안 통하지? 안 통하지? 아이, 괜찮지. 내가, 내가 늦었네. 아하, 괜찮아. 음, 그렇구나. 뭐하니? 뭐하니? 음. 자, 요렇게. 육 대 삼인가? 자, 이제 가, 하면 할수록 이제 날 이기기가 힘든 걸 알겠지? 어?
이번엔 로봇 한번 해줄게. 어, 미키 하려고? 해봐, 이 미키 해봐, 그지야. 어? 네가 미키 하면 미키로 이겨준다고. 육 대 삼이 점점 이제 하기 싫어지는 게 보이지? 우와, 우와. 아? 아, 괜찮아. 아씨! 요렇게, 어. 결국 이기고 좀 하는 애야 하면은 이기고 지고의 싸움인데, 이런 미묘함의 섬세함 차이? 그게 결국 승부를 판가름나는 거거든. 자, 로봇은 로봇인가요? 사람인가요? 어. 자, 다쳐. 결국 이 미묘한 승부로 나는 거야. 요렇게 이 미묘한 승부. 이견승이네? 칠 대 삼이네? 어. 어. 아이고, 이제 리, 리 한번 골라줘야지. 자, 리도 한 번씩 골라주고. 음, 세계 일 위 알겠니? 세계 일 위 위험이 왜 그런지 알겠니? 어? 알겠어? 뭐, 유괴캔 하려고? 해봐. 아이씨. 어. 음. 괜찮아. 자, 괜찮아. 칠 대 삼. 이기고 지고의 싸움이야. 전세기 총전. 얘 좀 하는 애. 아, 몇 년 만에 좀, 어? 아, 몇 년 만에 좀 이렇게 하는 애가 들어왔구나. 어. 아, 이게 얼마만이지? 응? 어? 이게 얼마만이야? 아, 이 밑발차기 하는 것도 알아. 아, 이거를 하는 것도 알아? 아, 야, 나름 리 공략도 알아. 이거를 잘 모르는데. 음.
아, 나름, 나름 밑발차기 하는 걸 알아. 얘가, 아까 리 공략을 어디서 저기 옛날에 했던 애야. 어. 자, 칠 대 사야? 좋아. 복수해줄게. 계속 골라. 칠 대 사 아니? 아니야. 총 전적이 이기고 있다는 그 사실. 어, 십 선이니까. 아, 요거를 어떻게 알았어? 알아냈어? 알아낸 게 뭔지 알아? 결국 안 통해. 그런 거 내가 모를 줄 알아? 어? 어? 육의 캔? 어. 죽채로 가야겠네. 마지막. 봐봐. 어? 아씨! 오, 괜찮다. 아니, 총전적. 아, 그래, 얘가. 야, 이렇게, 이게 얼마만이지? 아, 기뻐. 왜? 용호의 오늘 하는 애가 드디어 나타났기 때문에. 어. 하지만 왜 세계 일 위인지를 보여준다 이거야, 나는. 응? 어, 이렇게 세계 일 위. 어? 내가 왜 세계 일 위인지가 여기서 나타나는 거야. 어? 왜 세계 일 위인지가 바로 여기서 나타나는 거지. 음. 팔 대 사지? 어! 아니, 아니구나. 아, 아, 미안해. 아니구나. 아직 한 판 더 남았구나. 미안해요. 자, 요렇게 하기 싫어진다 이거지. 그지? 야, 하기 싫어지겠다. <laughs> 하기 싫어지겠네. 멘붕이니? <laughs> 잘 가렴. 왜? 영원한 말라 그랬네. 이런 거지. 어, 왜 세계 일 위인지가 여기서 나오는 거야. 하기 싫어지지. 팔 대 사지? 어. 아, 니 할라고? 아이, 골라. 아, 니 해라. 어. <laughs> 왜? 아, 리데리. 나 아주 좋아해. 옛날에 리데 리싸움을 정말 좋아했지. 어? 내가 리하는 거 보고 자기가 리하면 이길 줄 아나 봐. 어? 아씨. 이렇다는 거지. 이렇단, 나 리데 리싸움 아주 좋아해. 왜? 지가 무슨 리하면 잘할 줄 알니까. 어? 이런 맛이 있지. 해봐라, 니가. 백날 리를 해봐라. 니가 나의 리를 이기나. 어? 어?
왜? 힘들지? 뭔가를 피하려고 하지만 이렇다는 것이지? 나 리데리 싸움 아주 좋아해. 결국 범접할 수 없는 그 미미함이 느껴질 거야. 니까짓 게 리를 해봤자. 알겠니? 구 대 사니? 한 판 남았. 왜? 아쉽니? 좋아. <laughs> 나 리데리 싸움 아주 좋아해. 어. 좀 하는 애구만. 응? 뭐? 뭐? 힘드니? 응? 잘 가? 어? 오! 뭐하니? 힘드니? <laughs> 미묘함의 차이가 느껴지니? 자, 이렇게 십 대 사로 간단하게. 왜 세계 일인지 알겠지? 좋아. 수고 많았어. 음, 여기까지 할게. 음. 좀 하는 애. 아, 이게 얼마만에 긴장을 해봤는지 모르겠어. 음, 고생 많았어요. 잘하네. 자, 더 연습해와. 음. 자, 오늘은 여기까지 십 대, 십 대 사. 음, 십 대 사로. 자, 보너스 게임 내가 제일 못하는 토도로 해줄게. 자, 보너스 게임 십 대 사로 이긴 거야. 보너스 게임 제일 못하는 토도로. 까. 잘 가. 까. 제일 못하는 토도야. 보너스 게임이었어. 하기 싫어지지? 응. 보너스 토도였어. 자, 왜 세계 일인지 알겠지? 좋아. 너랑은 여기까지 할게. 보너스까지 이겼어. 뿅. 자, 고생했어. 어.